피부과 관리? 아니요, 저 관리는 안 받고 최근에 저 점 빼가지고 붙여놨어요. 재생 패치. 요새는 점을 빼는데 한 두세 번 정도 해야 딱 다 빠지더라고. 자, 일단 one gate 서치 가주면서 상대 종족 보고 뭘로 한번 놀아볼지. 이번에 두 종족 같은 거 하고 싶거든요. 두 종족. 자, 상대 테란 있으면 일단 막아버리고요. 오케이, 테란 당첨. 자, 그러려고 제가 또 좀 이렇게
우루루까꿍님이 1,000원을 후원했습니다.
우르르 깍꿍님 1,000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버 백 메카네요. 딱 보니까 딱 봐도 메카네. 자, 일단 테란을 포토 3개로 일단 막아놓고요. 저그 1 좋습니다. 자, 엄청 째는데? 자, 여기서 바로 저는 테크를 좀 타면서 여기서 스카웃 가면은 미친놈 소리 들으려나? 스카웃 가면? 스카웃 가면은 미친놈 소리 들으려나요? 스카웃 가면 미친놈 소리 듣겠지?
아, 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물어 뜯는다고요? 원래 근데 축구 한 날은 뭐 축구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렇지 않나요? 축구 얘기가 나오면은 축구 하는 날은 축구 얘기 나올 수밖에 없어. 아직 클랜이요? 조만간 한번 더 참교육할 예정입니다. 자, 이번 reaver 한번 갈게요. Reaver. 본진에서 뽑는 reaver. Reaver, reaver, reaver. 아, 근데 원넥 reaver는 별로 안 좋던데 해보니까. 저 또 이렇게 돌리다 보면 노란색 뜨죠? 이 미네랄 찍힙니다. 이렇게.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barrack이 왔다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딱 밑에 이렇게 싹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노란색이 딱 찍히니까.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에헤이! 아, vulture 커리 맛 좀 시원찮다 방금.
We are under attack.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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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4reaver 한번 갈게요. 4reaver. 이렇게 약간 늦춰주는 것도 좋습니다. 진출을 늦춰주는 거 중요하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확실히 좀 자원이 너무 타이트하네. 자원 너무 타이트해서 역시 원넥 reaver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더블넥 reaver가 좋은 것 같아요.
Under attack.
reaver를 할 거면은 더블넥을 가는 게 짱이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테란을 털어도 되고 토스를 털어도 되고 맛깔나게 그냥 털고 싶은데 한번 털면 됩니다. reaver는요.
자, 그리고 이제 빈집이 들어오면 추가로 뽑는 4reaver로 막아주는 것이 좋겠고요. 자, vulture는 그리고 mine에 그 반응을 안 해요. Mine이 이제 vulture는 반응 안 하고, 반응을 안 하는 유닛이 몇 개 있거든요. 이제 악한 류 있죠. 다크 아칸, 그냥 악한. 걔들은 mine이 있어도 그냥 죽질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써도 돼요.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아비터 두 부대 일꾼 무한 얼리기 뚝 날리기. 뚝 날리기 오늘 한번 했는데, 오늘 한번 했어요. 첫 번째 게임이었나 두 번째 게임이었나?
Complete.
오늘 아비터 뚝 날리기는 이미 한번 해본다. 그러고 막 시원하게 막 시원하게 그 히드라 리콜도 한번 했다 인겨. 안녕 안녕 안녕. 반가 반가 반가르 비가수. Command를 들어야 할걸. 그러라. 안 드나? 이걸 안 든다고? 11깜. 당연히 good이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저렇게 4reaver. 특히나 또 저렇게 이제 mechanic을 가는 저런 친구들은 병력이 한번 공격을 나가면 거의 몰빵으로 나가야지 어느 정도 힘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좀 털기가 쉬워요.
Not enough minerals.
특히 나온 거를 확인하고 딱 들어갔을 때 특히 조금 털기가 좀 쉽습니다. 자, 그리고 넥을 이제 하나 더 늘려주면서
Not enough minerals.
입구에 포토를 좀 더 깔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이제 셔틀 나오면은 7reaver인가요? 7reaver. 7reaver 한번 갑니다. 자, 요것도 요 밑에는 이 친구가 뻔하게 방어를 해놨을 겁니다. 포토 또는 dragoon으로. 그래서 위로 이렇게 들어가서 요다가 내려줍니다. 그러고 바로 뚝배기를 까버리는 거지. 이러면 1타 2피 두 개 뚝배기를 동시에 깔 수 있단 말이죠. 이 자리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강력하죠. 자, 그대로 또 요거 한시 저그, 한시 저그 쪽으로 올라가서 자, 요 때는 한 마리만 내려봅니다. 럴커가 없네? 그럼 다 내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빵러시가 들어오죠. 빵러시. 자, 빵러시가 들어오기 때문에 입구를 완전히 막아버리고요. 자, 그리고 포토를 갖다가 많이 깝니다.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자, 이렇게 하면 상대가 완전 빡 돈단 말이에요.
Upgrade complete.
피컷, 피컷. 어느 놈을 때릴까? 요놈? 까비까비. 오, 우리 편 미네랄 찍어서 이렇게 도망을 가주시면 되겠고요. 펼쳐서, 뭐야, 죽어버렸네. 자, 이렇게 리버를 계속 이제 써주면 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아마 일꾼이 뭉쳐있을 겁니다.
Not enough minerals.
상대 지금 셋이 프로토스
May I be of service?
뭉쳐있는 요거를 갖다가 그냥 피카츄. 오, 대박. 자, 일꾼 거의 뭐, 예, 10마리도 안 되죠 이제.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영혼튜닝님이 1,100원을 후원했습니다.
자, 그러고 이미 게임이 이긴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Not enough minerals.
상대가 지금 이제 할 게 없습니다. 저그도 저도 털려서요. 테란도 저도 털려서요. 토스도 저도 털려서요. 다 같이 털렸네요. 이러면서 같은 마음일 겁니다. 자, 셋 다 지금 뚝배기를 깠기 때문에 영혼 튜닝님 1101원 감사드립니다. 자, 셋 다 뚝배기가 날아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물 그 자체. 이 게임은 아물 그 자체입니다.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그러고 이제 요거는 뭐 아무거나 해도 되거든요. 이제 제가 게임을 안 해도 이길 겁니다, 이거.
You've not enough minerals.
우리 팀에게도 좀 깔 기회를 줘야 되겠죠? 너무 저 혼자 까고 다니면 좀 그러니까 과감하게 가, 과감하게. 지금 약간 100만 년 조이기 하고 있거든요. 자, 100만 년 조이기. 요럴 때는 100만 년 조이기보다는 그냥 과감하게 싹 들어가가지고 깔끔하게 다 부숴부는 것이 시원시원하다 말이에요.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We are under attack.
그놈 봐라이. 자, 여기다가 포라인을 조금 잡아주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살짝 잊을만 하면 싹 들어올라 그러네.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지금 딱 보면은 또, 아, 이거 뭐야, 셔틀이 있었네. 아, 나 이거 셔틀 여기 죽은 줄 알고 난 또, 아이고 참.
자, 요거 그대로 빈집도 한번 테란으로 오랜만에 한번 또 들어가는 거예요. 공격이 나올 때는 어떻다? 본진이 비어있다. 그것만 항상 기억하시면 됩니다. 테란은 공격할 때 항상 몰빵으로 가야 됩니다. 저그처럼 일부분 남겨놓고 일부분만 공격을 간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 그 화력 자체가 그러면은 약하기 때문에. 오씨! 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라는 거는 이런 약간 예외도 있죠, 당연히. 이렇게 갈아야고. 가볼게, 얘. 좀 있네. 자, 그러면 되게 소수만 나왔었네, 그죠? 그 뭔 생각으로 소수 그 공격이 나왔지? 한 마리만 살게에. 뭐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렇게 하지 마라 말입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항상 그 커세어와 함께, 커세어와 함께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돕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플레이 깔끔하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Stargate를 쭉 늘린 다음에 이제 포토를 갖다가 좀 더 박아줘야 됩니다. 포토를 좀 더 박아주면서. 자, 12시 쪽에 멀티를 좀 뭔 생각으로 지금 멀티를 하고 있죠? 자, 일단은 빨무에서 멀티라. 뚝배기가 날아간 것까지는 뭐 알겠지만 굳이 12시까지 가서 할 필요가 있나라는 뭐 이런 생각입니다, 저는. 자, 제 캐리어가 나오기 전에 마무리가 되겠죠? 가디언 좋아요. 자, 절대 박을 수가 없죠, 가디언. 왜냐, 지금 탱크만 시절에 뽑고 있다가 이제 cloaking Wraith 급하게 지금 찍어 눌렀는데, 자, 안 좋아요. 자, GG. Reaver가 그냥 쑥대밭을 만들어버렸죠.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우리 팀원도 일단 테란이 좀 잘했어요, 처음에. 물론 이 뒤늦게 이제 탱크는 100만 년 조이기 스타일이지만은 그 센터에다가 마인을 많이 깔면서 상대 진출을 약간 늦춰준 거, 그게 상당히 좋았단 말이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오나? 나에게로? 나에게로 오나요? 자, 뭔가 출발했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Overlord가 지금. 자, 이걸 어떻게 막아줄 거냐면요, 일꾼으로 막아줄 겁니다. 이렇게 딱 해가지고요. 이 안쪽으로 안 떨어지니? 설마? 에이, 안쪽으로 떨어져야지.
안쪽으로 떨어져야지 내가 잡아먹는데. 아, 막 꼬이네 막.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러지 마라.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아! 와! 이런!
Affirmative.
빨리 마무리 지어줘. 빨리 마무리 지어줘.
Carrier has arrived.
캐리어 해줘.
Construction. Commencing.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command.
아, 이거 아까운데 이거? 캐리어 4마리 바로 나올 수 있는데.
Affirmative.
아, 너무 아깝다. 그죠?
Your command.
야, 일꾼이나 한번 저 갈아먹고 나가. 자, 오케이요.